버스는 다시 출발했고 이번에는 더 빠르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창문 밖 풍경은 별빛과 어둠만 가득했습니다. 버스 안의 승객은 이제 지민과 후드티 남자 그리고 노인뿐이었습니다. 후드티 남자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지민에게 다가왔습니다.
너한테만 말해줄게. 이 버스는 우리가 잃어버린 순간들을 다시 돌려줄 기회를 줘. 하지만 그 기회엔 항상 대가가 있어.
지민은 혼란스러운 얼굴로 그를 쳐다봤습니다.
그 대가가 뭔데요?
남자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낮게 속삭였습니다.
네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걸 포기해야 해.
그 순간 버스가 다시 멈췄습니다. 이번엔 후드티 남자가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. 그는 뒤돌아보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
내 선택은 내가 감당해야 해. 난 이제 갈게.
그가 내리자마자 그의 모습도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. 이제 버스 안에는 지민과 노인만 남았습니다. 노인은 깊은 한숨을 쉬더니 지민에게 말했습니다.
마지막이야. 이 버스의 종점은 내 인생의 갈림길이 될 거야.
버스는 점점 속도를 줄였고